더. 더.
감사합니다.
더.
반갑습니다.
더.
일단 감사합니다. 이거 넣어줄까?
어?
이거 넣어줄까?
아니, 그거 말고. 나 짜, 입에. 입이 짜, 입이 짜, 입이 짜. 그만해.
아니, 나 너무 많아서.
그만. 아, 그래? 더. 더.
감사합니다. 네, 잘 자고 좋은 꿈 꿔.
술찌들의 술뺑 재밌었어요. 루바 연바.
응?
고맙습니다.
그렇지, 더. 돈 많이 들었어, 이거, 얘들아.
수고하셨습니다. 루바빠연.
아, 그렇지, 얘들아.
꿈 꿔.
아, 그렇지. <laughs>
감사합니다. 와, 진짜, 진짜 콘텐츠 준비한 그 보람이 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대답 좋은 꿈 고마워. 들어갈게요.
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<gasps>
루바 빠연 쫌밤 쫌.
좋은 꿈 꿔요. 감사합니다.
이거라도 받아가세요. 위스키 있는데 너무 좋아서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이거라도라뇨. 감사합니다. 돈 좋은 꿈 감사합니다.
쏨쏨입니다.
좋은 냄새 나요. 고마워. 잘 자고 좋은 꿈 꿔.
오늘도 수고하셨어요.
고마워.
즐거워.
감사합니다.
다들 잘 자고 좋은 꿈 꾸고, 예.
일생 위에 꼭 루바 연바.
오늘 컨텐츠 준비한 루이 고생했다.
나 리액션 fuck you야? 아, 그래? 나 15만원짜리 처음 해봐.
들어가셔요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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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바 빠연 내 눈은 다 해장하셔요.
Fuck you.
이거.
Fuck you. 이거야?
이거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, fuck you로 만든 아트야. 쩔지.
오늘도 즐거웠어요. 쫑밤 쫑뽕 루바.
감사합니다. 잘 자고 좋은 꿈 꿔요. 좋은 꿈 꿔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자고 좋은 꿈 꿔요.
혹시 제가 오늘 생일인데 축하받을 수 있을까요?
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즐거웠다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근데 좀 너무 좋았어.
쏨밤 쏨쏨입니다.
약간 만족스러운 콘텐츠 중 하나였어. 약간 요새 내가 좋아하는 거를 같이 즐긴 거잖아. 너무 감사합니다.
쏨밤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우리 냄새 맡는 게 5만원.
아, 그치, 그치. 알아, 알아.
좋은 향기 감사합니다.
오늘도 수고하셨어요.
잘 자고 좋은 거야.
루바.
좋은 꿈 꿔요. 고맙습니다. 야하, 루바 바연.
그래, 얘들아. 어?
수고하셨어요.
비싼 컨텐츠 준비했는데.
루바 빠연.
잘 자고 좋은 꿈. 아, 나 기대도 안 했어. 사실 나 취해서 빨리 도망갈 생각밖에 안 하고 있었는데.
<laughs>
어떡해, 미쳤나봐.
오늘 방송도 수고하셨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게 오늘 사실 막 돈 내란 말은 내가 연희한테 안 했거든. 내가 좋아.
루바 빠연.
그 연희가 신경 써서 막 그 수금을 대신해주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루이 행복하다면 말말해.
루바 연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
왈 감사합니다. 너무 좋은 꿈 꿔요. 또 감사합니다. 애정해 사랑해 감사합니다. 잘 자요.
별의별 리액션을 직관을 하네.
오늘 방송 루바
<laughs>
좋은 꿈 꿔요.
빠연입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 약간 오늘 본인 만족 콘텐츠였는데, 너무 행복하다.
그래요, 여러분들. 아, 힘을 보여줘서 감사합니다.
오늘 좋은 교양 방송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자고 좋은 꿈 꿔. 감사합니다.
제 심정이요? 뭐 심정이랄 게 뭐 있어. 왜? 난 오늘 지금 리얼 술을 개 아주 야무지게 즐겨가지고 좋은데?
아, 근데 되게 드문 경험이긴 했어.
그니까.
쉽지 않은 경험. 방송인이어서 했지. 사실 일반인이었으면 이러진 않았을 듯.
이런 경험하기, 그니까, 왜냐면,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술만 보통 한 병 딱 사가지고 즐기지.
그거지, 그지.
이렇게 다양한 술을 소개하면서 먹을 일은 잘 없기 때문에.
맞지. 만약에 샀다 하더라도 이렇게까지는 안 사지 않았을까. 그냥 차라리 3병 정도를 샀지. 병을 샀지.
그치.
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들 잘 자고 좋은 꿈 꿔요. 그러면 오늘도 우리 때문에 한 번이라도 피식하셨다면은 좋은 꿈 꾸실 겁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가위바위보로 마무리. 아, 감사합니다. 좋은 냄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돈 냄새인가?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가위바위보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<laughs>
뻑큐 실화가. 뻑큐 실화가.
난 이게 맞아.
잘 자! 좋은 꿈 꿔! 그럼 갈게! 뿅.
바이바이.